She's got a heart like California and a smile like a Hollywood dream. She's like a sunset back in Florida.
이번 시간에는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설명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의 상황에 따라 가족 구성원의 역할 차이를 존중하는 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역할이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자동차 엔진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지 간단하게 그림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것을 보고 역할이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Show me how to get a girl like that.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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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So she can love me right back. She's got a heart like California and a smile like a Hollywood dream. She's like a sunset back in Florida and a top down summer breeze. We be cruising through LA.
잘 보았나요? 그렇다면 6학년 친구들은 자동차 엔진이 움직여 나가는 그 사진을 보고 역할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말해볼 수 있나요? 네, 맞아요. 친구들이 말해준 것처럼 자동차 엔진을 보아도 하나의 기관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동차 엔진은 여러 가지 부품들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각 부품들마다 고유의 기능이 있는데 그중 단 하나의 부품이라도 작동하지 않는다면 엔진은 제대로 역할을 수행할 수가 없어요. 이처럼 역할이란 사회적 지위나 위치에 따라 개인에게 기대되는 행동을 말합니다. 가족 구성원에게는 가족 안의 지위에 따라 주어지는 역할이 있어요. 그렇다면 가족 구성원 역할의 중요성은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12쪽에 보면 가족 구성원의 역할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다 같이 읽으면서 밑줄 그어볼까요? 원만한 가족관계를 유지하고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이 자신에게 기대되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즉, 원만한 가족관계를 유지하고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였네요. 그러면 가족 구성원에 따라 어떠한 역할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에서는 가족 구성원을 부모, 조부모, 자녀로 세 가지의 역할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모의 역할을 보면 가족의 안정된 터전을 마련하고 자녀가 건강하게 자라나도록 보살피고 노인, 즉 웃어른을 돌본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부모의 역할을 보면 가족의 역사, 생활의 지혜를 전달합니다. 가족의 상황에 따라 부모의 역할을 대신 수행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녀의 역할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녀의 역할은 웃 어른을 공경하고 형제자매와 사이좋게 지내어 자신의 성장을 위해 노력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우리 6학년 친구들은 형제자매와 사이좋게 지내고 있나요? 네. <laughs> 네, 우리 6학년 친구들은 웃 어른을 공경하고 형제자매와 모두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 학습터 내용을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자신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것 같네요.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가족의 역할은 모든 친구들이 다 같을까요? 네, 교과서에서는 가족의 가치관, 가족 구성원의 수, 경제적 상황 등을 고려하여 가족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 역할을 정해야 한다고 나와 있네요. 그 키워드로 유연성, 상황, 협력과 조화를 선택하였습니다. 각각의 키워드에 맞는 내용을 살펴볼게요. 먼저 유연성을 보면 가족의 구성과 가족의 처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상황을 보면 가족 구성원의 역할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협력과 조화를 보면 각 가족의 구성원은 서로의 역할에 협력하며 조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나와 있네요. 중요한 것은 각 구성원의 역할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함께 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서로 협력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염두에 두고 생활한다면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존중하는 태도로 살아갈 수가 있을 거예요. 가족 구성원의 역할을 존중하는 태도와 마찬가지로 학교에서도 각 구성원의 역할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 사이좋게, 더 재미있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했어요.
Show me how to get a girl like that. Nah, nah.